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의 하락이 트럼프 암호화폐 명령으로 인한 하락이라는 이 팩트 체크를 해보면서 리플이 대규모로 XRP를 백악관에 양도한 이유가 은행 도입의 가속화를 위해서라는 그 이유를 설명하면서 그에 관한 영향이 무엇인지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XRP 차트를 보시게 되면 트럼프 행동 하나로 현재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도 제가 내려간다, 아직 매수할 시기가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본의 아니게 맞춰버렸고, 심각할 경우 레드 존 3,000원에서 2,800원까지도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은 매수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제 알고리즘을 보시더라도 아직 매수 신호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도 저와 함께하고 있는 시청자분들은 일전에 매도를 하시면서 현재 상황을 지켜보고만 계실 거라 마음의 위안이 조금은 되고는 있습니다. 혹시 영상으로만 매수, 매도 사인을 받는 게 늦어서 불안하신 분들은 제가 신호 나오면 바로 알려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방 입장에 계시면 불안감이 사라지실 겁니다. 화면에 나오는 매수, 매도 신호, 이 신호는 제가 직접 개발한 알고리즘으로 리플에 적용한 지 한 3달 정도 만에 87번의 거래 신호가 나왔고 수익률 100%를 기록하면서 전부 수익을 가져왔고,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고 계신 이 50분은 모두 꾸준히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로직을 low risk high return으로 짜놨기 때문에 현재 손실나기도 쉽지 않은 상황이라 대화 내용을 보시더라도 20% 수익, 18% 수익, 많으면 40% 수익까지 지속적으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저는 말도 안 되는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수익 보장한다 이런 말 안 합니다. 현실적으로 그게 쉽지 않고 그런 기회가 자주 오는 게 아니라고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제가 영상으로 타점 공유해드리면 생각보다 영상 찍고 편집하고 시간이 걸려서 24시간 돌아가는 코인 시장에 대응하기가 힘든 상황이라 언제 나올지 모르는 타점 불안해서 실시간으로 이렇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010-5584-1319 숫자 5라고 보내주시면 이 텔레그램방 입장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금전 요구하는 거 아니냐 하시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고 100% 무료이고 금전 요구 안 하고 있습니다. 혹시나 금전 요구 한다거나 하면 그건 사칭하는 거니까 꼭 주의하시고, 위에 상단 전화번호 010-5584-1319 이 번호 꼭 확인하시고 숫자 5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참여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도 카브로 수익을 보셨습니다. 카브 같은 경우에는 참여자님의 요청으로 알고리즘을 적용시켜 본 종목이고 현재까지 4번의 타점이 나오면서 좋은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저는 바이낸스에 있는 종목뿐만이 아니라 카브같이 업비트와 빗썸에 있는 종목들도 요청해 주시면 알고리즘을 적용시켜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수익이 간절하고 너무 힘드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고리즘 매매 신호 받아서 편하게 대응하는 방향으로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미 지속적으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 이분은 시드를 660달러, 한 100만원 정도로 시작하셔서 벌써 2배가 되셨고 지금 당장보다는 앞으로가 더 많이 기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알고리즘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은 일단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010-5584-1319 숫자 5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정말 수익 간절하신 분들이나 손실 꼭 메꿔야 한다는 분들 더 이상 혼자 힘들게 대응하지 마시고 010-5584-1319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빠르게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XRP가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는 이유는 카더라 통신 때문입니다. 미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XRP를 매각하라는 행정명령에 서명했다라는 소문이 돌면서 트럼프가 리플을 대량으로 매도했고 그 돈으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백악관에서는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황이라 그저 비트코인 매거진의 CEO 베일리의 장난질인지 사실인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이와 관해서 SEC와 리플 소송에도 주목해야 한다며 현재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고 백악관 암호화폐 차르 데이비드 삭스는 미 정부가 범죄 수익에서 몰수한 비트코인 20만 개를 매도하지 않기로 했으니 다른 가상자산을 압수, 비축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리플의 CEO 갈링하우스는 현재 특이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XRP를 백악관에 양도하겠다는 행보를 보일 거라는 기사가 나오면서 자세하게 보시게 되면 기부를 통해 미국 정부가 XRP의 보유자가 될 수 있도록 하자는 구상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직접 XRP 할당안을 정량으로 리플의 보안성과 가능성을 입증할 수 있는 기회로 삼아 트럼프 대통령이 추진 중인 전략적 암호화폐 준비금에 포함시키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전문가들은 가능성이 낮고 법적으로 기부를 받을 수 있는지에 논의가 오고 가고 있다고 합니다. 이와 관해서 중요하게 여겨지는 SEC와 리플의 관계는 현재 과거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XRP 현물 ETF 승인 확률이 현재 80%까지 높아지면서 기관 투자자들의 유입을 기대하며 앞서 코인베이스, 유니스왑, 레민드 등과 소송 종료가 된 만큼 리플도 법적 문제의 마무리가 지어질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SEC가 마침내 리플과 소송을 철회하기로 받침을 정했다라는 전 백악관 공보국장의 발언이 현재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앤서니는 컨센시스, 제미니, 코인베이스, 로빈후드 등 이미 소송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리플 또한 소송 종료가 되어야 하고 인터뷰 진행자 멜커 역시 소송 철회하기로 방침을 굳힌 것으로 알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리플과 SEC의 법적 공방은 곧 최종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 암호화폐 전문가 다크 디펜더는 XRP 가격이 280달러까지도 상승할 수 있다라고 예측했습니다. SEC와 문제가 해결된다면 2007년 성과를 재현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하면서 2026년과 2027년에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가 제시한 차트를 보시게 되면 과거 3년에 걸친 테스트 기간을 마치고 폭등을 보여주었고 현재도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으며 포물선 랠리가 빠르게 시작될 수 있다고는 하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280달러까지는 무리인 것 같고 한 44달러까지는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현재 모든 시간봉에서 아래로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힘을 완벽하게 모을 것으로 생각되고 돌파가 나와준다면 한 15일쯤에는 나와줄 것이다 라고 본 거기 때문에 여기서 제가 강조해드리고 싶은 건 지금 매집을 해놓고 폭등에 준비하고 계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너무 멘탈 관리가 안되고 수익에 목말랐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는 집중해서 들으셔야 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저는 계속해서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언급해드리는 종목은 제가 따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알고리즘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수익률 같은 경우 도지코인이 11%, 17%, 8% 수익을 받고 온도 파이낸스는 31%와 27% 수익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텔레그램 방에 참여하시고 딱 100만원만 가지고 제가 사인 드리는 대로 반반 운용만 해도 50% 수익을 보실 수 있었고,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고 알고 싶어 하셨던 이 매수 들어가는 가격과 타이밍, 그리고 머리 끝까지 먹고 나올 수 있는 매도가와 타이밍을 잡을 수 있는 알고리즘 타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편하게 시장 대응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화면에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상단에 도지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매수, 매도 타점을 자동으로 분석해서 알려주는 알고리즘으로 제가 직접 개발한 알고리즘입니다. 차트에 현재 적용시켜서 충분한 테스트를 마친 상태이고 로직을 low risk high return으로 짜놨기 때문에 손실 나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59번의 거래에서 승률 96%를 기록하며 수익을 가져올 수 있었고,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 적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기록이 많이 없지만 16번의 거래에서 95%의 승률을 보여주면서 확실한 수익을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시드 100만원으로 시작하셔도 시간이 지날수록 시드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의 알고리즘을 만들어냈고, 남들은 다 지난 걸로 수익 봤다 이런 말을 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리플은 87번, 카브는 4번, 도지는 59번, 온도는 16번의 신호가 나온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이미 알고리즘을 사용해 100만원으로 시작한 프로젝트를 열흘 만에 700만원까지 만들어냈고, 다른 방법 하나도 없이 짜놓은 알고리즘 그대로 움직이면서 만들어낸 수익입니다. 만약 시드가 100만원이 아니라 1000만원이라고 했다면 여러분들의 지금 시드는 700만원이 아니라 7천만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현재 이 알고리즘은 거의 테스트를 마친 상태이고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지만, 저 대박남이 만든 알고리즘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를 해야 되기 때문에 배포까지는 안 할 거지만 이미 알고리즘이 찾은 오른쪽 추천 종목들은 앞으로 50배 아니 100배까지도 오를 수가 있어서 지금부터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부자가 안 될래야 안 될 수가 없을 겁니다. 이미 선 입장하고 계신 50분과의 대화 내용을 여태까지 보시더라도 33%, 19%, 14%, 63%까지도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알고리즘의 로직을 low risk high return으로 짜놔서 매우 높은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 수익률 또한 이렇게 크고 작게 계속 나와주면서 거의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알고리즘 타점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이 텔레그램 방에 입장하시면 되는데요. 010-5584-1319 숫자 5라고 보내주시고 종목이랑 초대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일단 관심 종목 넣어두시고 텔레그램 방 입장해 계시면 알고리즘 신호 오는 대로 제가 바로 텔레그램 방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오랜 기간 저와 함께 해오신 50분은 선입장 하셔서 이미 만족할 만한 수익을 보고 계시고, 몇 개월을 준비한 알고리즘이라 그대로만 하시면 부자가 안 될 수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게 또 너무 많은 분들에게 이걸 알려드리면 정말 간절하신 분들, 너무 힘드신 분들을 도와드릴 수가 없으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고 싶으신 분들만 010-5584-1319 숫자 5라고 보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알고리즘 매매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엘살바도르의 전물 대통령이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 폭락을 이어나가고 있는 상황에도 야수의 심장을 가진 사람인 걸 인증을 했고, 트럼프의 월드리버티 또한 현재 하락장에서 전혀 매도하지 않으면서 포트폴리오에서 1억 1천만 달러 이상의 금액을 잃은 상태라고 합니다. 그리고 미 정부의 암호화폐를 리플사가 보관할 것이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리플의 보안성을 다시 한번 증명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건 금융기관들이 XRP를 사용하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될 텐데, 이미 500개가 넘는 은행에서 XRP의 자리를 할당받은 상태이기 때문에 곧 금융기관들이 XRP를 사용하며 엄청난 소각량을 만들어내면서 가격 상승을 유도할 것입니다.
지금 XRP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의 미래는 보다 경제적으로 안정적일 수가 있고 XRP의 폭등은 이제 얼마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시장 전체를 볼 수 있는 이 공포 탐욕 지수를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현재 17점으로 사상 최악으로 보이지만 오히려 매수 타이밍으로 보고 기회를 보셔야 합니다. 앞서 그래프를 보시더라도 공포지수가 내려가게 되면 이후에는 불장이 시작됩니다. 여러분들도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물량 꼭 잡아놔야 합니다. 그럼 우리가 XRP를 보유하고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수익을 얼마나 벌 수 있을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거기에 XRP를 매도할 때 최고점까지 다 먹을 수 있는 거, 그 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010-5584-1319 숫자 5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텔레그램방 입장하셔서 제가 공유하는 그대로만 하시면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 승자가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거기에 리플 말고도 물린 종목들 도대체 손실 때문에 어찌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010-5584-1319 연락 주시면 앞서 보여드린 대로 수익 다 볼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저와 소통하시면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투자를 진행해야 하는지, 매수가는 얼마인지, 매도가는 얼마인지, 비중은 몇 퍼센트 쪽에서 가져가야 하는지, 상승은 언제 나오는지, 머리 꼭대기에 팔려면 어떤 데이터를 봐야 알 수 있는지 전부 공유해 드릴 거니까 지금 영상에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난 다음에 010-5584-1319 숫자 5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물러나겠습니다.